본다는 게 과연 뭘까? 그러면 안 보이는 건 또 뭐야? 점 4개가 특이하게 보여서 이건 뭐야? 그랬더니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해서 물어보지 않은 질문을 던지는, 그래서 우리가 아, 그래? 그래서 다시 생각해 보게 되는. 종이와 연필, 그냥 평범한 누구나 쓰는 일반적인 재료, 특별한 재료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특별한 티칭 방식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생각하고 질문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느끼는 거예요. 느끼지 않으면 절대 창의력이 나오지 않아요. 나와 다른 눈을 써보는 거야. 나와 다른 신체를 한번 경험해 보는 거고, 나와 다른 마음을 경험해 보는 거고, 다른 시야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늘 포커스 잘 맞아야 되고 깨끗해야 되는 시야에서 좀 다른 시야. 이거 쓰고 걸어다니면 이제 더 느끼는 거죠. 이게 초점이 안 맞아서 휘청거리거든요. 그러나 보기에는 너무 패셔너블하고 멋있는 거예요. 그림이라는 게 꼭 내가 보고 있는 대상을 똑같이 표현해야 그게 그림이야? 아니잖아요. 자, 자화상 그려 했을 때는 보통 뭐 얼굴을 거울을 보고 그리는 거였는데, 자, 그러면 만져서 그려봐. 다른 감각으로 자기 얼굴을 보는 거죠. 자, 그래요. 그럼 본다는 게 뭐야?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해서 물어보지 않은 질문이기도 하잖아요. 누구나 다 알 것 같기도 하고. 그러나 사실은 모르죠. 사실 그게 늘 불안했었어요. 내가 뭘 보지? 내가 눈을 뜨고 있음에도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야? 그런데 시각이 사라진 아이들과 만나면서 세상을 보는 눈, 타인을 보는 눈, 이런 것들에 대해서 큰 변화가 생겼어요.
시각장애라고 사회적 관점에서 보면 뭐 잘 안 보여서 뭐가 결핍이 돼서 어떤 부족함의 방점을 찍었는데, 저한테는 그들이 물건을 관찰하거나 느낀다라는 표현을 쓴다던가 이런 것들이 좀 다른 감각으로 사물에 접근을 하고 있구나, 관찰하고 있구나, 내가 모르는 세계를 탐험하는 것 같은 에너지가 있었어요. 얘의 관찰력으로 이해된 거는 찌름이에요. 그래서 찌렸을 때 이 살에 맞닿는 그 날카로움이 주는 아픈 점이 4개거든요. 눈을 감고 손이 움직이는 거를 생각했을 때 나오는 손이었어요. 눈을 감고 손이 움직이는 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 손만 대빵 커지는 거죠. 도대체 아름다움이 뭐야? 보는 아이가 그런 질문을 할까요? 아마 보는 아이들은 절대 그런 질문을 할 수가 없죠. 보이기 때문에. 아, 미술의 역할이 이런 거구나라는, 사람이 생각하고 있고 자기가 바라보는 거를 상대한테 시각적으로 전달하는 게 미술인데, 너희와 나는 누가 누구를 가리키는 게 아니야. 네가 나한테 배우는 거고 나는 너희한테 배우는 거고, 우리는 서로 영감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지 누가 누구를 가르치거나 이런 관계가 아니다라는 설정이 제 마음속에 또렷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거를 지키는 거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20년 동안. 수업 들어가기 전에 문에서 서서 항상 한 10초, 5초 이렇게 잠깐 멈칫하거든요. 그럴 때 꼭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오늘은 내가 여기서 뭐를 배워가나, 뭘 가르쳐 주려나. 그래서 이렇게 만날 때 늘 신나고 서로 기대되고, 20년이 넘은 프로젝트인데 이렇게 동력이 그런 데서 오는 것 같아요.